근데 왜 학교를 갔을까요, 진짜?
오.
강의가 있나 봐요. 어떡해, 어떡해. 떨리겠다.
아, 마이크를 잡는 거 보니까.
그렇네요.
예.
아이고.
<laughs> 후배들 앞에서.
예. 야, 오늘 저 특강하는 날인가 보다. 야, 오늘 저 특강하는 날인가 보다.
금의환향이네요.
아, 저도 저거 해봐서 알아요. 정말 온몸에 지렁이가 기어가는 것 같아.
제가 말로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어서 말을 잘 못하고 특강 같은 거 준비도 안 해왔거든요. 어떻게 항공사 지금 들어가서 진짜 항공정비사 하고 있는지만 한번 말씀만 드리려고 해요.
학생들 모여있고 하니까 조금 부담도 스러웠고요. 일단 내가 뭘 해야 될지 또 잘 몰랐어가지고 좀 당황스러웠어요.
빠른 진로 선택 때문에 갔지 않나 싶어요. 일단 고등학교가 항공고등학교였잖아요. 그래서 항공기에 대해서 고등학교 때부터 조금 배웠고 자격증도 한 개 한 개씩 취득하다 보니까
눈빛이 초롱초롱해요, 후배들 눈빛이.
그 주기적으로 calendar inspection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들 모아서 하고 그리고 엔진도 한 번씩 교환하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.
공부를 얼마나 하시고? <laughs>
중요하지.
오.
중요하지.
<laughs>
왜요? 아니면 거기 가게요?
아, 너무 웃긴다.
뭐 같은 일 하면서 언젠가 한 번쯤 마주치지 않을까 싶어요. 꼭 꿈을 이뤘으면 합니다.
내가 아는 우리 아들이 아니에요. 저서 보니까.
아, 그래요?
응, 말도 잘하고.
말도 잘하네요, 진짜.
뭐 멋있는 선배님들만큼 하는 게, 그렇게 봤을 때 멋있는 선배님들만큼 제가 성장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.
결국 그 끝에 다다라 또다시 시작.